드디어 피팅모델 면접의 날이 온 거야. 사실 너무 떨렸어. 나는 예전에 외모 컴플렉스가 되게 심했거든. 통통하기도 하고 좀 못생긴 축이었어. 갑자기 마음을 먹고 나중에 다이어트를 16kg나 하긴 했지만 다이어트 썰은 나중에 풀어줄게. 이런 내가 과연 피팅모델이 될 수 있을까? 늘 카메라 밖에만 있던 사람이었는데. 아무튼 그렇게 걱정을 한가득 안고 면접을 보러 갔지. 근데 거기가 오프라인 편집샵이더라고. 되게 힙했어. 새로운 세계 같고 낯설기도 하더라고. 거기 계신 직원분들이랑 사장님이 엄청 힙하고 멋있는 거야. 와, 나는 안 뽑힐 수도 있겠다. 그래도 진짜 좋은 경험이다 생각하고 있는데 그 자리에서 바로 라고 하시는 거야.
합격!
어안이 좀 벙벙했어. 그리고 집에 와서 아주 그냥 방방 뛰어다녔지. 야, 내가 되는구나. 내가 피팅 모델이 되는구나. 진짜 살다 살다가 다음날 바로 출근하게 됐어. 아, 좀 마음의 준비가 안 됐었는데
자, 그럼 한번 사진 찍어볼까요?
라고 하시는 거야. 아, 진짜 너무 떨렸어. 아, 내가 어떻게 사람들 앞에서 포즈를 취해. 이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이잖아. 그래도 나는 진짜 진짜 잘하고 싶었어. 마인드 컨트롤 했지. 난 top model이다. 난 모델이야. 난 이런 거 굴하지 않아. Top model. Sexy, I'm cutie. 아, 우, 아. 중간에 누군가 좀 웃은 것 같긴 하지만 난 굴하지 않았어. 겁나 열심히 했지. 이렇게 열심히 해서 사장님도 직원분들도 다들 너무 좋아해 주는 거야.
오, 재능이 있는 것 같은데?
감격이었어. 이 한마디가 내가 생각도 못했던 새로운 세계를 열어주는 기분이었어. 집에 와서 내가 찍은 사진들을 딱 보면서 잠이 드는데 너무 기쁜 거야. 내가 만약에 용기를 내서 피팅모델 면접을 지원하지 않았다면 이런 거 내가 할 생각이나 했겠어? 재능 있단 말도 들었을까? 평생 다른 세계라고 생각하며 살았겠지. 그렇게 나는 누구보다 열정을 불태웠어. 사장님, 이건 이렇게 찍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이건 이렇게 해보는 게 어때요? 어느 날이었어. 사장님이 나를 부르시는 거야. 끝나고 잠깐 얘기 좀 하자. 나는 조금 긴장했어. 무슨 얘기지? 한번 쇼핑몰 전반을 너가 운영해보는 건 어때? 네? 상품 등록과 상세 페이지를 올려주시는 분이 따로 계셨어. 근데 그것까지도 나한테 맡겨주신 거야. 이런 기회를 주신 사장님께 너무 감사했어. 감사합니다, 사장님. 열심히 할게요. 그런데 이 쇼핑몰은 2년 동안이나 월에 50만 원밖에 매출이 안 나오는 곳이었어. 그래도 집에 와서까지 다른 쇼핑몰도 분석하고 진짜 열심히 했어. 그리고 나서 한 달 뒤, 야! 대박! 대박이야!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다음 화에 계속!